아, 오늘의 인터뷰인은 십일 년차 초등교사이면서 경제 공부를 하고 적극적으로 또 직접 실천해서 젊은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이룬 분입니다. 이를 통해 초등 아이들에게 이론이 아닌 실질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더 의미 있게 경제교육을 실천하고 계신 분인데요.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이런 경제적 자유를 주고 싶으실 것 같습니다. 초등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하는데요. 그 의미와 방법을 초등교사 김성화 선생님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초등교사 김성화입니다. 초등교사로 생활하면서 강연장에서 부모님들을 만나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학부모로서도 살아가는 여러 가지 부캐를 가진 김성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제가 이 질문을 첫 질문으로 드려야겠다 생각했는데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라고 사실 하셔서 굉장히 부러웠어요. 근데 보시는 분들도 교사 월급으로 어떻게 가능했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어떻게 관심을 가지게 되셨는지, 또 실제로 어떤 방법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경제적 자유라고 하면 어떠한 만큼의 자산을 가졌는가가 경제적 자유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음. 음.
제가 이 책에서 서술한 대로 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란 내가 하는 이 일이 생계 수단이 되거나 돈벌이 수단이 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삶을 영위하는 삶, 그것이 경제적 자유가 있는 삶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 삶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경제교육 책도 읽었고요.
음.
실제로 소비도 굉장히 줄여보았고 주거에 관련된 비용도 엄청나게 줄여서 어, 그 돈을 다른 거에 투자를 하여 지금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음. 아. 음. 어. 네네.
근데 거, 거기가 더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음.
어, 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처럼 이렇게 내가 벌어들이는 수입에 비해 지출을 줄여서 계속해서 플러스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경제적 여유를 가진 삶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 그래도 이제 말씀을 들으니까 그것도 부럽네요. 네, <laughs> 그래서 경제교육을 이제 중요성을 좀 몸소 인식도 하셨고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하셨다고 하셨는데, 초등교사로서 이제, 어, 내용들을 학교 수업에 아이들에게 적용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이제 적용을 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경제교육을 우리 집에 있는 자녀들한테만 얘기해주기에는 제 마음에 너무 양심의 가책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에게 그냥 경제교육 개념만 가르치면 너무 재미없고 딱딱하니까 교과랑 이렇게 연계해서 교육을 해봤는데요.
음.
뭐 예를 들면 사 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 어, 사회 교과와 그 창체 교과를 융합을 하여서 오만 원의 장, 예산에 맞춰 장바구니에 그 마트 전단지에 있는 물건들을 이렇게 담아서 장바구니에 예산에 맞춰 담아보는 활동들을 해보았고요.
음. 네. 아, 네. 음. 네.
그걸 통해서 아이들이 어떠한 기준에 맞춰서 우리 가족은 뭐 소고기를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은 오만 원어치를 다 소고기만 담는 아이도 있었고요.
음. 네. 네.
또 어떤 아이들은 이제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들은 어, 채소나 야채를 많이 담는 것들을 보면서 어떠한 기준에 맞춰서 아이들이 장 보는 활동을 통해서 어, 합리적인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배워보았고, 또 미술 교과에서는 과자 봉지 세밀화, 세밀화 표현 방법에서 어, 과자 봉지를 세밀하게 그려보는 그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과자들을 접하잖아요.
<laughs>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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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아이들한테 과자가 얼마인지 아느냐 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대부분 대답을 잘 못해요.
음. 음.
왜냐하면 카드로 그냥 결제를 하기 때문에 네, 가격을 보지를 않거든요.
네. 그쵸. 엄마가 사주셨죠. 네. 음, 음. 음.
그럼 그 가격이 내가 편의점에서 살 때와 마트에서 살 때, 인터넷에서 살 때 가격의 차이를 보면서 시세를 파악하는 걸 배우고요.
네. 음.
그리고 어, 큰 대형마트에 가서 대용량으로 살 때와 편의점에서 살 때 이런 걸 통해서 규모의 경제도 배워보는 활동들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음. 아. 아, 네. 그러면 하나의 사실은 교과목이 아니라 모든 사실 교과 과정에서도 어, 경제교육을 다 이제 하시고 계시네요.
그렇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책이 이제 열한 살 돈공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읽어보니까 그 가정에서 우리 아이와 대화를 나누면서 경제교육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약간 이렇게 대화체 문장으로 굉장히 많이 풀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한 살이 왜 경제교육의 적기라고 하셨을까? 그 이유가 상당히 궁금했는데요. 왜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까요?
제가 열한 살 아이들에게 포커스를 두었던 이유는 열한 살만의 특별한 특이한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네.
열한 살 아이들은, 어, 아이들의 아동 특성상 자기와 둘러싸여 있는 주변 지역에 대한 관심이 확장이 되는 시기예요.
음. 네.
일, 이 학년 때는 나와 우리 가족 그리고 친구도 사실 잘 못 봐요.
아, 네.
자기 중심적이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나를 둘러싸여 있는 지역이나 사회에 대한 관심이 확장되기가 어렵지만 사 학년은 그게 가능하고요.
음. 아, 네. 음.
그리고 사회 교과서에 경제 개념이 처음 나오는 시기입니다.
음.
어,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어, 내용을 사회 교과서에서 배우게 되고요.
네.
그리고 수학을 또 생각해보면 수학에서 큰 수라는 단원을 배워요.
아, 그러네요. 음.
그 큰 수에서는 억, 조 이렇게 큰 현금의 단위들을 배우게 돼요.
음. 네.
어, 일, 이 학년 때는 이러한 숫자들을 읽을 수도 사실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나와 둘러싸이는 경제는 사실 이런 것들을 파악이 돼야 잘 아이들이 쉽게 쉽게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열한 살이 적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그렇군요. 사실 말씀을 듣고 보니까 진짜 과목별로 그 시기가 딱, 어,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게 열한 살에 맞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이제 초등 경제교육에서 의외로 습관을 굉장히 강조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경제교육과 습관이 어떤 관련이 있을지 되게 궁금했어요.
경제교육이라고 하면 보통 경제 개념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라는 것에 중심을 두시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경제교육은 처음부터 끝까지 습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테크로 성공한 자산가들의 삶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분들의 삶은 굉장히 심플하죠. 시간관리, 건강관리, 관계관리, 이 모든 것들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는 없어요. 아이가 어릴 때부터 차곡차곡 엄마와 함께 또는 부모와 같은 권위자를 통해서 일상생활에서 체득을 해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경제교육의 처음과 끝은 습관이라는 생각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가정에서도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어, 책에서 이제 보니까 그 앱에 대한 소개가 있던데 이 앱이 자녀와 이제 건강까지 사실 지키면서 또 돈을 번다든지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좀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고, 그리고 아이가 뭐 당근마켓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도 또 새롭게 배울 수 있는 개념들도 소개를 하셨더라고요. 좀 이제 생활 밀착형으로 할 수 있는 가정 경제교육 몇 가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사실 경제교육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서 막막하신 부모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제가 실천을 해보았던 생활 밀착 교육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캐시워크라는 앱 아시죠? 걷기 앱인데요. 거기는 걸은 걸음수만큼 어떤 보상을 줍니다. 그 보상을 차곡차곡 모으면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이나 사고 싶은 음식을 먹을 수가 있는데, 아이랑 같이 저녁에 한번 한 바퀴 동네를 휘 돌면 캐시도 쌓이고요. 그 모은 캐시를 가지고 아이는 그걸 먹고 싶었던 음식을 살 수도 있고 어, 상품권을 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부에 관련된 것인데요. 보통 기부라고 하면 큰 돈을 모아 일부를 어, 떼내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그것이 아까워서 기부를 하지 못한다는 아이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부를 하는 방법에 아이의 생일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 아이가 태어난 소중한 날에 용돈을 주시거나 선물을 많이 받잖아요. 그 중에 일부는 기부하는 생일은 기부하는 날. 기부하는 날을 꼭 생일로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린이날을 활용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도 어린이날에 우리 아이들이 그동안 사용했던 장난감이나 선물들을 바리바리 모아다가 플리마켓에다 팔아봤거든요. 아이들이 어린이날을 이렇게 물건을 활용을 하여 팔아보고 수익을 얻어보는 그 경험을 통해 일부를 또 기부하는 날로 정한다면 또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는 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 돈을 주도하는 아이라는 표현을, 어, 쓰셔서 굉장히 인상 깊게 남았는데요. 어떤 의미인지 좀 궁금하고요. 또 그리고 그 돈에 대해서 요즘은 부모님들이 이전 세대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좀 더 적극적으로 교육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우리 부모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 어떤 방향으로 좀 자녀 경제 교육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있으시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를 보면 유명 연예인들이 어떻게 사는지, 또 에스엔에스를 보면 어떤 아이는 어떻게 살려, 살고 있는지 아이들이 알고 싶지 않아도 서로 비교하게 되고 그 안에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경제교육은 물론 돈을 많이 버는 부자 교육도 중요하지만 어, 우리 가정 안에서 풍요롭고 여유로운 재정 상황, 재정을 만들기 위해 아이와 함께 부모가 의사소통을 어, 활발하게 나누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부모님이 결정하셨던 것들에 아이들도 함께 결정할 수 있는 의사소통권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빠의 생일 선물을 어떤 걸로 할 것인지, 어디서 저녁 식사를 먹을 것인지, 이런 사소한 것에서부터 아이가 필요에 의해서 학원을 다닌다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다닐 것인지, 이만큼의 큰 비용이 드는데 그거를 위해서 엄마 아빠도 이렇게 노력하지만 아이들도 어떻게 참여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돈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경제 습관과 경제 사고력을 물려주어 훌륭한 유산을 남겨주는 가정 분위기가 많이 확산되기를 바랍니다.